팁이 제대로 붙지 않아서 팁이 속에 박히고 상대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기구를 풀지 않고 그냥 제거될 수 있도록 구멍이 나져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탁 나갔습니다. 제가 이거 설정도 아닌데 그냥 이야기했는데 정확하게 나갔습니다. 이 가운데 틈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글로벌 코리아의 글코입니다. 자, 오늘은 저의 첫 번째 영상, 자, 두 가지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팁 교체 방법. 팁 교체 방법. 당구장에서 흔히 사용할 수 있는 기구들을 사용해서 팁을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후반부는 빌킹 깎고, 빌킹 깎고 분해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성골을 다치지 않게 팁을 제거합니다. 아래 위로 꽉 잡으시고 팁 커팅 가위칼을 비틀어 줍니다. 다음 성골의 수평을 잡아 보겠습니다. 빌킹 깎고, 자, 회색, 회색 부분에 수평을 잡아주는 부분이 회색입니다. 빌킹 깎고에 세 가지 구멍이 있는데요. 회색 구멍에 넣으시고, 자, 오른손으로 돌리시면 깎이기 시작하면 삭삭 하고 소리가 납니다. 자, 그때 빼시고 팁에 잔여물이 남아 있지 않으면 바로 사포로 돌리면서 면 작업을 합니다. 팁에 잔여물이 남아 있으면 수평 작업을 반복합니다. 작업 완료 후 사포로 면을 잡아줍니다. 이때 수평 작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팁. 자, 미도 팁 준비했습니다. 자, 팁의 양면 중 더 판판한 부위 면을 찾으셔서 사포에 오른쪽 몇 번, 왼쪽 몇 번 해서 또 털어줍니다. 자, 본드를 발라보겠습니다.
많지도 적지도 않게 적당한 양을 발라주시고요. 사포질을 한 면에 성골을 올립니다. 원을 그리면서 회전을 하고 본드가 다 발라진지 확인하시고 몇 초의 시간 후에 붙이시면 더 잘 붙습니다. 자, 여기서 최대한 중심을 빨리 잡아줍니다. 빠른 시간 안에 바로 강하게 끌어당기면서 붙게 됩니다. 자, 움직이지도 않습니다. 여기서 흘러나온 본드를 싹 빠르게 닦아주시고요. 다음 사용한 본드 위에 본드 남은 액체를 닦아서 바르게 세워주셔야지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삼 분 후 팁의 둘레를 먼저 깎아 보겠습니다. 깎고의 빌킹 깎고의 가운데가 둘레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팁이 지름이 다 일정치가 않습니다. 자, 미도팁 같은 경우에는 바로 진입해도 되는데요. 또 다른 타사의 제품 같은 경우는 바로 진입이 힘들고 해서 먼저 팁 컬렉터, 자, 이 제품을 이용해서 진입이 쉽게끔 테두리 윗면에 곡면을 살짝 깎아주고요. 그 다음에 둘레도 조금 깎아줍니다. 자, 조금만 깎아줍니다. 진입이 쉽게끔. 자, 깎아준 상태에서 깎고의 가운데 부분 둘레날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이때 팁이 살짝 보입니다. 팁이 위까지 올라오게 해야지 팁 둘레를 깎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통 처음에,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때려서 강하게 넣으시는데, 이렇게 넣게 되면은 위에 날 파손도 되고 이 윗부분 깎고 몸통도 파손되는 경우도 가끔 봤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지그시 누른 상태에서 서로 마주보게 힘을 주시고 상대를 살짝 비틀어 줍니다. 자, 비틀어 주면 이쪽 부위가 튀어나옵니다. 자, 다시 빼보겠습니다. 다시 들어가죠. 자, 이 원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푸시면 이쪽이 날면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서 푸시면을 밀어냅니다. 그래서 상대를 돌리게 되면 좋아지는 그 힘의 원리로 성골면까지 깎이게 되는 원리입니다. 자, 여기서 푸시를 손바닥에 대시고 지그시 잡아줍니다. 자, 돌리면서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회전을 반복합니다.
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몇 바퀴만 돌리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빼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모양으로 반드시 팁 옆면이 팁 둘레가 깎였습니다. 자, 다음 팁의 곡면을 깎아 보겠습니다. 자, 곡면 깎는 기구의 위에 둥근 날 모양이 보이시죠? 자, 이쪽으로 넣으시고 원하시는 깊이만큼, 너무 많이 깎으시면 안 됩니다. 자, 적절하게 한 바퀴만 돌리시고요. 그 다음에 곡면 기구, 사용하시는 곡면 기구로 곡면을 깎으시거나 곡면 기구가 없으시면 팁 컬렉터나 뭐 여러 가지 기구가 있습니다. 그 기구를 사용해서 곡면을 라운딩을 한번 잡아주시고 줄칼이나 만능 야슬이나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이 끝부분, 이 테두리 부분에 날카롭게 이 각진 부분을 부드럽게 한번 잡아주시고, 자, 윗면에 이 코팅, 이 코팅된 부분을 벗, 벗겨줘야 됩니다. 줄칼이나 이런, 이렇게 판판한 도구를 이용해서 코팅도 벗겨주시고, 그리고 이 끝부분에 이 날카로운 부분을 부드러운 사포로 면 작업해 주시고 옆면도 살짝 작업해 주시면, 자, 보세요. 정말 모양 이쁘게 나왔죠? 후반부에는 빌킹 깎고 분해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간단한 부분인데도 중요한 부분 몇 가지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글로벌 코리아의 글코입니다. 자, 이번 후반부는 빌킹 깎고 분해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몇 가지 중요한 거는 천천히 체크하고 넘어가고요. 간단한 부분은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사 두 개를 풉니다. 타사 제품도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거의 비슷비슷하니까 구조상 보시고 분해 조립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미세하게 약간 틀리긴 하겠지만 거의 비슷하다고 봅니다. 자, 나사 두 개를 제거하고, 자, 가운데 고정 클립을 빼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부분 체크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고무링은 분실하시면 안 됩니다. 이 고무링의 역할은 체결되었을 시 상대를 넣고 둘레를, 팁의 둘레를 깎을 때 이 고무가 상대를 보호해 줍니다.
역할이 중요한 역할이니까 분실하시면 안 되고요. 자, 양쪽 이 틀에 고정 클립이 있습니다. 자, 빼시고, 자, 박력 있게 뺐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박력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가운데 이 둘레날에 구멍 있죠. 자, 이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벌려줍니다. 자, 이렇게 기구가 아래쪽으로 전부 다 배열되게 쏙 빠져주면은 좋은데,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이 날이 위쪽이 좀 더 더 빡빡해서 위쪽에 체결되어 있는 경우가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위쪽에 교체날을 빼주시고 교체할 날을 교체를 하시고 다시 가져와서 한쪽 면 둥근 부분과 판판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판판한 부분이 보이는 쪽, 자, 위로 가게 하시고 날 바깥쪽, 날은 바깥쪽으로 보이게 하셔서 체결을 합니다. 가운데 둘레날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각 틀이 있습니다. 이게 홈이고 틀이고, 자, 이 부분이 쏙 들어가서 딱 맞아야 됩니다. 자, 만약에 교체하시게 되면 딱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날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 날이 이 사각틀 속에 이 디귿자 날이 있습니다. 이 사각틀을 이렇게 뺐을 때 뒤집으면 디귿자입니다. 이렇게 이 방향에 들어가야 되는데 보여지는 쪽으로 디귿자 모양이 칼날이 있습니다. 보여지는 쪽에 딱 디귿자입니다. 이렇게 들어갔을 때 뒤집으면, 이렇게 뒤집으면 디귿자 방향으로 돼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이탈 시는 강력 본드를 바르고 딱 붙여주시고 일정 시간이 지났을 때 다시 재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아래 포트에서 딱 넣어주시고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중간 둘레날이 이 틀 속에 쏙 들어가지 않으면 다시 체결했을 시에 틈이 벌어지게 됩니다. 자, 지금 완벽하게 체결을 했습니다. 회색 부분은 회색, 검정 부분은 검정. 바르게 체결하시고요. 자, 뚜껑을 닫아 보겠습니다. 자, 닫고 왔다 갔다 하시면 이렇게 완벽하게 틈 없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고무링 잘 보시고요. 가운데 고정 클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테두리 고정 클립을 자, 체결합니다. 자, 너트가 보입니다. 이 너트 반대쪽으로 볼트를 넣어줍니다. 반대에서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넣으시고요. 나사를 조아줍니다. 자, 나사를 조으실 때 어느 정도 힘이 마지막에 살짝 조여진 느낌이 들 때 그때 조금만 더 조여주십니다. 굳이 있는 힘껏 뭐 부서질 때까지 돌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자 이제 깎고 빌킹 깎고 분해 조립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구멍이 왜 있냐면요, 팁을 교체하다가 보면은 팁이 제대로 붙지 않아서 팁이 속에 박히고 상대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송곳을 찔러서 팁을 제거하고 이 기구를 풀지 않고 그냥 제거될 수 있도록 구멍이 나져 있습니다. 자, 밀어내는 것을 도와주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탁 나갔습니다. 제가 이거 설정도 아닌데 그냥 이야기했는데 정확하게 나갔습니다. 일단 빼보겠습니다. 현재 집에 송곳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날카로운 걸 찾아야 되는데요. 젓가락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젓가락 이용해서 자, 보세요. 본드가 제대로 붙지 않고 속에 박힙니다. 박혔을 때 쉽게 뺄 수 있도록 이 가운데 틈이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